힘세고 건강한 아침, 월요일입니다. 사실 하나도 안 힘세요. 그래도 억텐이라도 끌어올려 봅니다. 몸무게 체크 타임. 지금 몸 무거운 거 보니까 분명 늘었을 거임. 그래, 칠십육 초반대가 어디야? 긍정적으로 가보자. 이제 이 년 전 건강검진 했을 때 몸무게는 따라잡은 거예요. 뿌듯합니다. 일 차 목표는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, 칠십이 점 칠육입니다. 난 할 수 있어. 몸 풀고 있는데도 잠이 안 깨요. 미치겠네, 하기 싫다. 하지만 해야지 어쩌겠니? 도와줘요, 카페인!
뛰어.
오늘의 한강 날씨 맑음. 추울수록 하늘이 맑은 것 같아요. 월요일 추가 루틴. 주말 동안 쌓인 먼지 닦기, 그리고 레몬수 타러 가는데 저 육중한 소세지가 꽃다발처럼 펼쳐져 있는 게 그냥 웃겼어요. 앗, 은밀하게 촬영하다 걸림. 사무실 너무 추우니까 핫팩도 준비. 주말 동안 사무실이 냉동고가 됐어요. 샤카샤카 붐 샤카라카. 이제 할 일을 하자. 금요일에 정리해두고 간 오늘부터 할 일 확인 중. 오늘 점심 메뉴는 훈제 오리 단호박찜입니다. 배고파 죽겠으니 싹싹 긁어 먹는다. Bon appétit. 먹었으면 당연히 모든 산책, 가나디 바나나 우유 자만추 했어요. 오늘 마실 건 아님? 뚜껑은 키링으로. 오늘 찐후식은 이 친구입니다. 전 불글라보다 말글라가 더 맛있더라고요. 삼실 돌아와서 후식 주워 먹으면서 오후 근무 시작해줍니다. 오늘 입으로 들어가는 건 이게 최종 끝! 앞으로 여행 가서 나 먹을 과자는 사지 말아야겠어요. 상해에서 사온 과자 아직도 산더미. 퇴근싸! 신나는 발걸음. 집 와서 바로 씻어주고 빠른 취침 갈겼습니다. 쉬는 장면은 안 찍었네요. 여튼 오늘도 이대로 하루 끝!